안녕하세요. 연금이야기 이 저자입니다. 은행 기존 IRP 계좌로 퇴직금을 받아서 은행 대출금을 상환하려고 했더니 퇴직금만 따로 찾을 수 없고 기존 IRP 계좌에 있는 적립금까지 몽땅 해지해야 퇴직금을 찾을 수 있다면 큰 낭패겠죠. 퇴직금 찾기 위해 기존 IRP 계좌에 있는 것까지 십육 점 오 퍼센트 세금 내고 몽땅 해지할 수밖에 없었다는 독자의 안타까운 사연을 통해서 IRP 계좌로 퇴직금을 받을 때 꼭 확인해야 할 네 가지 사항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얘기했는데 퇴직급여는 급여계좌로 받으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당장 내일 몽땅 찾아서 은행 대출을 상환하더라도 연금 계좌로 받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급여계좌로 받으면 퇴직소득세를 한 푼도 감면받을 수 없지만 연금저축펀드나 IRP 계좌로 받으면 한꺼번에 다 찾아도 퇴직소득세 일부를 감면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영상은 뒤에 링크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IRP 계좌의 퇴직급여를 받도록 법으로 의무화했는데 문제는 금융사별로 업무 처리 내용이 달라서 잘못하면 세금에서 큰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IRP 계좌는 크게 보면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 개설한 적립 아이알피와 퇴직금만 따로 받기 위해 개설한 퇴직 IRP 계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연금으로 받지 않고 목돈으로 필요한 경우 기존 세액공제 받기 위해 개설한 IRP 계좌로 퇴직급여를 받으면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세액공제 받기 위해 개설한 기존 IRP 계좌에 적립금이 사천만 원이 있는데 그 계좌로 퇴직금 이억을 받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IRP 계좌에 있는 오천만 원은 연금으로 받고 퇴직금 이억은 찾아서 은행 대출금을 상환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모 은행에서는 퇴직금 이억만 따로 인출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기존 IRP 계좌에 있는 오천만 원까지 모두 해지를 해야 퇴직금을 찾을 수 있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기존 IRP 계좌를 해지했다고 합니다. 이해가 안 가시죠? 증권사 IRP 계좌라면 기존 IRP 계좌에 있는 오천만 원은 연금으로 받고 이억은 찾아서 은행 빚을 갚을 수 있습니다. 퇴직금을 찾기 위해 어쩔 수 없이 IRP 계좌까지 해지해서 대략 팔백만 원이 넘는 세금을 낸 것입니다. 이런 일이 발생한 게 은행 시스템 문제인지 아니면 은행 직원의 잘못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퇴직금 이억에 퇴직소득세가 이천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이 경우 IRP 계좌로 받아서 한꺼번에 이억을 찾았지만 퇴직소득세 이천만 원을 몽땅 원천징수하면 안 됩니다. 이 중에 첫해 연금 수령 한도 금액에 대해서는 퇴직소득세 삼십 퍼센트 감면을 해줘야 하거든요.
그런데 한꺼번에 이억을 다 찾았다고 퇴직소득세 감면을 한 푼도 안 해준 겁니다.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받으면 퇴직소득세 삼십 퍼센트를 감액해 주는데 이분은 일 년 안에 몽땅 이억을 찾았기 때문에 전체 세금 몽땅 삼십 퍼센트 감면은 받지 못하지만 수령 첫해 연금 수령 한도 금액분은 삼십 퍼센트 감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은행에서 감면 처리를 안 해준 겁니다. 고객들이 세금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IRP 계좌에서 연금을 찾아도 퇴직소득세 감면을 제대로 해주지 않는 것입니다. 이 사례로만 보면 기존 IRP 적립금에서 내지 않아도 될 세금을 냈고 퇴직급여 첫 해분 세금 감면도 못 받은 것입니다. 얼추 약 구백만 원 정도 큰 손해를 본 것입니다. 만약 증권사에서 처리를 했다면 이런 낭패는 없었을 것입니다. 제가 거래하는 M증권사에서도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는 것입니다. 만 오십오 세 미만의 경우 당연히 퇴직급여만 따로 인출이 안 돼서 퇴직급여를 찾으려면 기존 IRP 적립금도 해지해야 하지만 오십오 세 이상이면 기존 IRP 적립금은 놔두고 퇴직급여만 따로 인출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왜 기존 IRP 계좌까지 해지해야 퇴직금을 찾을 수 있다는 건지 이해가 안 간다는 것입니다. 은행이나 보험사 IRP 계좌에 퇴직급여를 받을 계획이거나 이미 퇴직급여를 받아서 연금을 받고 있다면 다음 네 가지 사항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기존 IRP 계좌에 퇴직금을 받으면 퇴직금만 별도로 인출이 가능한지. 둘째, 퇴직금을 한꺼번에 찾았는데 첫 해분 몫 삼십 퍼센트 세금 감면을 해줬는지. 세 번째, 연금으로 받고 있는데 퇴직소득세 삼십 퍼센트 감면해주고 있는지. 네 번째, 연금 수령 중 중간에 목돈이 필요한데 인출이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물어봤더니 무슨 말인지 잘 이해를 못하더라. 그럼 제대로 처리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질문이 나오면 바로바로 술술 응답을 해주는 게 정상이겠죠. 이런 내용을 고객들이 모르고 따지는 사람도 드물다 보니까 금융사에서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IRP 계좌에 퇴직금 받으면 퇴직금만 별도로 인출이 가능한지 소개해드린 피해 사례입니다. 퇴직금만 별도로 인출이 안 된다고 하면 다른 금융사 IRP 계좌를 개설해서 그 계좌로 퇴직급여를 받으셔야 합니다. 기존 계좌로 받으면 기존 IRP 계좌도 십육 점 오 퍼센트 세금 물고 해지해야 합니다. 평생 세액공제 받은 것보다 더 많이 한 방에 다 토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퇴직금을 한꺼번에 찾았는데 첫 해분 몫 삼십 퍼센트 감면해줬는지.
이분 사례처럼 감면해주지 않고 몽땅 다 세금을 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꺼번에 찾아도 첫 해분은 감면해줘야 하고 이천십삼 년 삼월 전에 가입한 연금 계좌라면 수령 육 년 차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찾아도 최소 절반 이상은 퇴직소득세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육십 세 넘어서 찾으면 전액 세금 감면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한꺼번에 찾는다고 무조건 세금 다 떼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연금으로 찾고 있는데 지금 퇴직소득세 삼십 퍼센트 감면해주고 있는지, 당연히 세금 감면해주겠지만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애초 세금이 얼마인데 연금으로 받아서 세금 삼십 퍼센트 감액해서 얼마 뗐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다면 잘 처리하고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잘 이해를 못하거나 정확히 숫자로 얘기 못하면 감면해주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확히 얼마 감액해줬는지 액수를 한번 물어보십시오. 네 번째, 연금 수령 중 중간에 목돈이 필요한데 인출이 가능한지. 연금으로 받다가 아들 결혼자금으로 몇천만 원이 필요하면 찾으면 됩니다. 목돈이 필요한데 찾을 수 없다면 낭패 볼 수 있겠죠. 증권사는 인출 방법이 유연하지만 은행이나 보험사는 연금 개시 후에는 수령 방법 변경이 안 되거나 매우 제한적입니다. 증권사 연금은 중간에 목돈 인출도 가능하고 소득이 생기면 연금을 잠시 중단할 수도 있고 연금 액수도 줄였다 늘렸다 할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수령 방법이 훨씬 유연합니다. 그리고 연금 수령 중에도 적립금으로 계속 투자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